오늘은 이천 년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민그룹 지오디의 멤버이자 영화계에서도 흥행보증수표로 통하는 윤계상을 소개해볼까 합니다. 윤계상이 하나님을 공식적으로 드러낸 것은 이천십팔 년도입니다. 지오디의 이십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올림픽공원 체조 경기장에서 콘서트를 개최하였는데 며칠 전 윤계상은 다음과 같은 말을 하였습니다. 참 많이 모자라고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큰 사랑을 받았는지 말할 수 없을 정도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 같습니다. 영화 범죄도시에서 보여준 무자비한 장첸 역할과는 사뭇 다르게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나타냈던 윤계상은 많은 사람들이 배우로서의 이미지를 먼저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십 년 전에는 어머님께, 예수, 파란 풍선, 거짓말, 사랑해 그리고 기억해 등 수십 개의 메가 히트곡을 보유했던 대한민국 최정상의 가수입니다. 윤계상은 당시 손호영과 투톱으로 지오디의 전성기를 이끌었고 이천사 년엔 가수에서 배우로 전향하며 제이의 인생을 시작하였는데요. 배우로 전향한 이후엔 영화 발레교습소, 드라마 형수님은 열아홉 등에 출연하였고 배우로서의 끼가 있었는지 이천오 년 군복무 중 백상예술대상 신인상을 수상하기도 하였습니다. 가수 출신 연기자들 중에서는 꽤나 괜찮은 연기력을 가진 배우 중 하나로 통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영화 풍산개에서 보여준 눈빛 연기는 윤계상의 팬이 아닌 이들도 칭찬할 정도였습니다. 이 영화를 통하여 윤계상은 처음으로 남우주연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소신 있는 선택이 돋보이는 영화 죽여주는 여자의 경우 베를린 국제영화제와 홍콩 국제영화제 등 해외에서 주목받기도 했습니다. 발음이 조금 부정확하다는 단점도 가지고 있지만 실제로 여러 드라마에 영화 출연하는 동안 연기력 논란은 거의 없는 편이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영화 말모이의 주연을 맡아 단호한 면이 있는 류정한 역을 제대로 소화했다는 평을 받았고 이천이십일 년 영화 유체이탈자는 세계 제삼 대 판타스틱 영화제 중 하나로 꼽히는 제오십삼 회 시체스 국제 판타스틱 영화제에 초청되기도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다재다능하고 부족함이 없어 보이는 윤계상은 어떻게 하나님을 믿게 되었을까요? 윤계상이 믿음을 가진 지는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어떠한 경로로 하나님을 믿게 되었는지는 알 수 없으나 같은 기독교 멤버인 김태우에게 영향을 받지 않았을까 추측해봅니다. 윤계상은 본인에게 이루어질 수 없는 일이 이루어졌다며 자신은 그저 납작 엎드릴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고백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돌아온 탕자 느낌이든 미운 오리 새끼 같은 이미지이든 다 상관이 없고 이제는 감사가 넘친다고 인터뷰를 통해 표현하였습니다. 참 순수하면서 진실된 고백처럼 들리는데요. 이와 별개로 윤계상에게 일어난 재미난 일화를 소개하면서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과거 윤계상은 지오디 활동 당시 녹음실에서 박진영에게 장시간 혼나다가 졸도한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덕분에 박진영은 그 뒤로 지오디 멤버들 중 윤계상에게만 화를 못 냈고 되려 잘해줬다고 하는데요. 최고의 자리에 오르기 위해선 참 쉽지 않은 과정을 거쳐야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가수이자 배우로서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윤계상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더 쓰임받고 좋은 작품을 통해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배우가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